안녕하십니까, OK건설기계입니다. 오늘은 이 바텔 쌍발기 수리가 들어와 가지고 수리하는 모습을 현재 찍고 있습니다. 이 엔진은 혼다 23마력이고요. 지금 수리하는 부분은 이 클러치와 이 벨트가 나갔습니다. 이 벨트는 교환했고요. 클러치도 수리가 됐습니다. 이 바텔사 쌍발기는 캐나다에서 생산되는 거고요. 우리나라에 한 50여 대 가까이 보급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쪽 미션 부위가 새가지고 미션을 수리해가지고 지금 교환한 상태입니다. 이 쌍발기는 여러가지 개조를 했는데 개조하는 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. 원래 상태 그대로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.